뭐요? 오방주 이건 이따 거기서 꺼내. 식당에서.
식당에서.
식당에서 꺼내야 돼. 오, 식당에서, 식당에서.
오빠, 막걸리, 막걸리 반 잔만 더 줘.
어. 어.
그런데
형님, 막걸리도 있다. 얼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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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얼로.
소주 한 잔이야.
어, 좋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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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지. 기호야, 얼로 와, 얼로 와.
이거 딱 한다는 야.
응, 응,
그래, 알았다. 아, 죄송.
응, 괜찮아.
아, 아 죄송.
영 형님이 이사, 이사, 이사.
응. 어, 어.
어, 전동열. 어, 자연인 그러면 돼, 자연인.
그래서 육 대 육 대 회장 취임식에 그래 쌈 이거 어 그러니까 어 해가지고 멘트를 기가 막히게
응. 어, 어. 그래, 그거 내놓은 거야. 이따 먹자. 어, 어, 기가 막히게 할게. 오케이, thank you.
오케이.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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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thank you. 어, 동상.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.
한 잔씩 아니. 오빠 그만 따.
봐, 저거 오잖아. 기다리고 있어요, 우리가. 고시래, 고시래. 정다운 산악회 십일 주년 생일입니다. 우리 정다운 산악회 많이 도와주시고, 산신령님 좋은 일만 많이 있게 하시옵소서. 감사합니다.